네, 이곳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요즘 주부들의 로망 대면형 주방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쪽 공간을 보시면 원래는 이만큼 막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 슬라이딩 도어가 왔다 갔다 걸릴 수 있게 해놨었죠. 그러나 저희는 이 공간을 과감하게 없애서 거실에서 주방이 아주 개방감 있게 보일 수 있도록 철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에서부터 엘엑스 하이막스 인조대리석을 시공을 해서 쭉 일체감 있게 이쪽까지 시공이 되었습니다. 인조대리석도 똑같이 몰딩과 걸레받이가 필요가 없어서 더욱더 깔끔한 모습이겠죠. 그리고 나서 이쪽 공간에 있던 싱크대를 과감히 없앴습니다. 대면형 주방을 위해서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수납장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키 큰 수납장이 몰딩이 없이 쫙 일렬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 간격 또한 동일해서 라인이 딱딱 맞기 때문에 아주 정렬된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까지는 키 큰 수납장이 들어가고, 키 큰 수납장이 끝나는 시점에서 김치냉장고와 냉장고 라인에 맞게 냉장고장을 시공을 했고요. 그러면 약간 이 공간이 남는데 이 남는 공간은 이렇게 슬라이딩 수납장을 시공을 해서 남는 공간도 활용할 수 있게 시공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원래 아일랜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그마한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뭐 길어야 팔십 센티미터 정도의 너비의 폭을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이 아일랜드 폭을 일 점 이 미터로 키웠습니다. 원래는 이쪽 공간이 살짝 이렇게 파여 있었으나 통일감을 위해서 이쪽 공간을 막고 함께 시공을 했습니다. 또한 싱크볼도 고급 싱크볼로 들어갔는데요. 물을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달린 슈티의 수전을 시공을 했고요. 싱크볼 또한 백조 싱크볼인데 일반적인 사각볼이 아닌 선반형으로 되어 있어서 이곳에는 설거지거리가 물이 빠질 수 있는 선반, 이거는 싱크볼을 가리거나 아니면 뭔가를 올려놓고 조리를 할 수 있는 이런 다용도의 싱크볼을 설치를 하고 바닥에는 절수 페달을 함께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인덕션을 시공을 했는데요. 보통 아일랜드에 인덕션을 설치를 하면 천장에서 후드가 내려오는 게 일반적인 시공입니다만 그런 부분이 너무 디자인적으로는 별로라고 말씀을 하셔서 후드 일체형 인덕션을 시공을 했습니다. 엘리카에서 나오는 후드고요. 해외 직구가 아닌 국내의 정품으로 들어오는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구 모두 인덕션이고 여기에 후드가 있어서 밑에 탄소 필터로 배출이 돼서 탄소 필터만 주기적으로 갈아준다면 뛰어난 흡기 성능을 가질 수 있는 인덕션을 시공을 했습니다. 또한 양쪽에는 스테인레스 재질의 고급스러운 매입 이 구 콘센트를 양쪽에 시공을 해서 활용도를 더욱더 높였습니다.
네, 이쪽은 다이닝 공간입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일랜드가 일반 아일랜드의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의 크기이기 때문에 이쪽 공간의 활용도가 무궁무진합니다. 이렇게 넓게 만든 이유는 여기에서 어떤 일을 볼 수도 있고요, 조리하기 편하게 할 수도 있고 바로바로 이쪽에 음식을 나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크게 시공을 했는데요. 하부장을 보시면 이 공간은 전체적으로 원목 우드 스타일의 하부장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더군다나 전체를 다 서랍으로 시공을 했는데요. 구정 원목마루 티크색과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을 컨택을 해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이 한 칸만 빼놓고 모두 아주 큰 이 단 서랍장을 시공을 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도록 했고요. 하부에는 이렇게 큰 서랍장, 상부에는 서랍장과 수저함 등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삼 단 서랍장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수납과 디자인을 모두 잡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고객님께서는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다이닝 공간을 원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저희가 아주 눈꽃이 <laughs> 살랑살랑 거리는 것 같은 느낌의 이런 펜던트를 두 개를 설치를 해서 아주 큰 느낌으로 시공을 하면서 고급스러움을 살렸고요. 보통은 육 인용 식탁에 펜던트 하나만 넣는데 두 개를 넣음으로 해서 식탁 길이와 펜던트의 길이가 거의 비슷비슷하게 만들어서 식탁을 실제로 놓았을 때는 정말로 웅장해 보이는 느낌이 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시공을 했습니다. 네, 이쪽 공간은 보조주방 공간인데요. 보조주방 자체는 이제 개방감이 있으면 조금 불편하기 때문에 좀 디자인이 있는 모루 유리의 초슬림 슬라이딩 도어를 시공을 해서 디자인도 살리고 바깥에 지저분한 것들이 보이지 않게 시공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제 여기를 전체 수납장으로 할지 아니면 보조주방으로 사용을 할지 고민을 많이 하셨습니다. 어, 결국 보조주방으로 하기로 결정이 돼서 이쪽에는 조그마한 싱크볼을 시공을 했습니다. 기본 수전과 엘지 퓨리케어 정수기를 시공을 해서 이제 정수기를 사용할 일이 있으면 이 보조 주방을 이용할 수 있게 했고요. 고객님이 인덕션 전용 용기가 아닌 냄비를 사용할 때를 대비하여 이곳에 가스 쿡탑을 시공을 했습니다. 상부에는 실제로 히든 후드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여기서도 공기를 빨아들이고 이쪽 문을 열고서도 환기를 쉽게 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 이쪽 공간은 바로 세탁기 공간인데요. 세탁기 공간이 있기 전에 원래는 이쪽이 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문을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그 이유는 세탁기가 여기까지 나와 있고, 그렇다 보면 문을 통과할 수 있는 공간이 요만해지기 때문에 문을 통행하기가 어려워서 수납을 해놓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이 벽을 과감하게 막고 이 폭을 세탁기에 맞게 시공을 해서 하부에는 세탁기, 상부에는 건조기가 들어갈 수 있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 공간을 위해서 수도를 이쪽으로 옮겨서 세탁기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럼 이 히든 도어 안에는 어떤 공간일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공간은 안방 통로 공간입니다. 어, 보시면 기존에는 여기에 벽체가 되어 있고 그쪽에는 붙박이장이 있었고 되게 좁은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이 벽체를 과감히 철거하고 히든도어 쪽을 조금 더 늘림으로 해서 공간을 최대한 넓히고요. 여기에 고객님께서 콘솔을 넣을 수 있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천장에는 전체 삼 인치 할로겐 매입 등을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가운데 이 전구색 조명, 이거 하나만 센서 등입니다. 어, 고객님께서 양쪽에서 왔다 갔다 밤에 하실 때 너무 밝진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고 센서가 꼭 필요하다고 하셔서 이 공간 자체에는 센서를 시공을 하고 조도가 낮은 전구색 조명을 시공을 해서 언제든지 편안하게 돌아다니실 수 있도록 시공을 했습니다. 또한 이쪽 도어는 전체 구 밀리미터 문선을 포함을 해서 슬라이딩으로 시공을 해서 조금 더 공간 활용도가 넓을 수 있도록 시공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공간은 약간 city view의 공간이고요. 전체적인 포인트를 보자면 이 천장 공간입니다. 안방은 천장을 전체를 철거를 해서 간접 조명, 할로겐 조명으로 조도를 조절할 수 있게 시공을 했습니다. 보통 이 간접 조명 같은 경우에는 전구색으로 많이 하긴 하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고객님과의 협의를 통해서 주광색으로 시공을 해서 어떻게든 조도 조절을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시공을 했고요. 이쪽 공간은 이제 고객님께서 정말 비싼 자기장이 들어온다고 하시고, 그리고 에어드레서 오 인용이 들어온다고 하셔서 콘센트를 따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위치든 에어드레서 그리고 자기장이 들어올 수 있도록 시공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는 바로 이쪽 공간입니다. 한번 볼게요. 네, 원래 이 공간 자체에는 문이 있었습니다. 즉 문이 두 개였죠. 거실에서 바로 들어오는 문 하나, 그 안방 복도를 통해서 들어오는 문 하나. 이게 얼마나 불편하고 정말 비효율적인지 저희가 판단을 해서 이 공간 자체를 벽으로 막았습니다. 문이 있음으로 해서 데드 스페이스였죠. 죽은 공간이었는데 이 공간 자체가 넓어지면서 침대를 놓던 어떤 콘솔을 놓던 활용도가 매우 커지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 문이 있음으로 해서 정면으로 탁 튀어진 시야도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서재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댐퍼 기능, 댐퍼 기능. 네, 서재방입니다. 어, 서재방 view는 정말로 좋습니다. 석촌호수와 롯데타워가 그대로 다 보이고요. 그리고 이 공간은 전체적으로 필름 시공, 천장에 몰딩 걸레받이, 엣지 조명을 시공을 했는데 이쪽에 이제 고객님께서 책상을 놓고 일을 보시는 공간이라고 하셔서 이쪽에만 특별히 세 개의 할로겐 조명을 시공을 해서 사무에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오, 석촌호수가 다 보여.